기소됐다는 뭐 연락이 오고 나서야 어, 아, 이거 뭔가 잘못됐었구나 라고 해서 그때서야 뭐 변호사 알아보시는 경우가 좀 허다하죠. 무죄가 될 확률은, 네, 안녕하세요. 실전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형사 전체 절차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언제일까요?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법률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형사 절차에서 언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느냐, 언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가장 낫냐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. 그러면서 여러분이 좀 선입견을 가지고 계시는 게 느껴지는 게, 여러분은 좀 대부분 좀 법정 영화나 좀 드라마 같은 걸 보시면서 아, 법정에서 이렇게 증인신문 한 방으로 막 탁 하면서 막 변호인처럼 팍 이야기하면서 좀 일발역전하고 증거 하나 딱 제출하면서 재판장이 그걸 좀 유심히 봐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한 번에 상황이 전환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보고, 내가 만약 억울하더라도 법정에서 한 번에 좀 역전하면 되겠구나, 상황을 반전시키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내가 만약 억울하더라도 수사기관보다는 이 법정에서 증거도 법정 단계에서 좀 제출해서 나의 억울함을 밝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제가 통계를 하나 가져왔는데요. 이 검찰에서 기소한 사건 대비 무죄가 나온 사건 비율입니다. 자, 그러니까 검사가 법원으로 보낸 사건 중에서 무죄가 될 확률은 몇 프로일까요? 몇 프로일 것 같으세요? 십 퍼센트? 이십 퍼센트? 정답은 단 삼 점 오 퍼센트. 검사가 법원으로 보낸 사건 중에서 단 삼 점 오 퍼센트만이 무죄가 나왔습니다. 전체로 보면 삼십분의 일만이 무죄가 나왔다는 거죠. 반대로 말하면 법정에 간 삼십 명 중에 스물아홉 명은 유죄했다는 거예요. 유죄. 물론 이 중에서는 실제로 죄가 있었던 사람, 이 죄가 있기 때문에 유죄를 받은 사람도 있었을 텐데, 내가 억울하다고 하면서 무죄를 주장하는데도 어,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죄가 나온 사람들이 꽤 될 거란 말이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러면 전체 사건에서 뭐 고소사건, 고발사건, 경찰 인지사건 다 포함한 전체 사건에서 검사가 기소를 한 사건, 이 기소한 사건의 비율은 몇 프로나 될까요? 사십 퍼센트. 사십 퍼센트. 반대로 말하면 전체 사건 대비 불기소 확률이 육십 퍼센트예요. 열 건이면 여섯 건은 불기소가 됐다는 겁니다. 그러면 삼 점 오 퍼센트의 확률을 뚫는 게 힘들까요? 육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는 게 힘들까요? 답은 나와 있죠. 자, 그러니까 여러분은 수사 초기 단계에서 최선을 다해서 불기소를 받거나 아니면 최대한 낮은 형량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 중에서 언제가 제일 중요한가요? 가장 처음 조사, 그 수사관이, 경찰 수사관이 하는 조사를 잘 받으셔야 됩니다. 이미 법정까지 간 사건이라면 검사가 기소를 위한 뭐 증거를 충분히 모아놨고 어느 정도의 선입견이 좀 들어가요. 아, 이 정도면은 좀 유죄겠거니 라는 선입견이 들어가고요. 그 선입견을 깨고 그 오류를 좀 다시 바로잡는데 굉장한 좀 힘이 소모가 됩니다. 또 기간도 굉장히 길어지죠. 이 첫 조사를 무난하게 마치게 되면 어려운 사건도 굉장히 의외로 좀 잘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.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고 하는 게 정말 여기서 딱 들어맞는 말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은 반대로 이 첫 조사, 이 경찰 조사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좀 아무런 준비 없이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그러다가 경찰에서 좀 어영부영 시간을 보내다가 검찰에서 이제 기소됐다는 뭐 연락이 오고 나서야 어, 아, 이거 뭔가 잘못됐었구나 라고 해서 좀 부랴부랴 그때서야 뭐 변호사 알아보시는 경우가 좀 허다하죠. 그때가 돼서는 이미 엉켜버린 조사를 되돌리기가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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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듭니다. 또 마찬가지 얘기로 여러분이 형사재판 절차를 거치면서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되잖아요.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사람은 누굴까요? 좀 나를 담당했던 경찰 수사관, 아니면 검찰청 수사관, 아니면 검사님, 또 법원에서 판사님, 아니면 주심판사, 뭐 재판장님. 뭐 물론 마지막 판결을 내리는 건 판사님이죠. 기소, 불기소의 처분권이 있는 건 검사님이고. 어, 그러면 판사님이 중요한 거 아니야? 검사님이 중요한 거 아니야? 물론 중요하죠. 중요한데 저도 그렇고 많은 변호사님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하는 건 첫 수사를 담당하는 담당 수사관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 수사 방향에 따라서 전체적인 형사 절차가 방향이 좀, 좀 정해지고, 또 만약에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경찰 수사관이 어떤 뭐 선입견을 갖게 되거나 아니면 좀 판단에 오류가 있는 경우에는 좀 빨리 그거를 수사 단계에서 좀 바로 잡아 드려야 돼요. 그래야 여러분이 좀 억울한 일이 없어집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대부분의 여러분이 억울하다고 느끼는 그런 경우는요, 수사 단계에서 이런 그 선입견이나 판단 오류들을 바로잡지 않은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이런 선입견이나 뭐 판단 오류들을 법정에 가서 좀 바로 잡으려면 뭐 가능은 하죠. 그러나 매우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. 변호사 비용도 더 비싸지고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니까 또 기간도 굉장히 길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애초에 수사 단계에서부터 첫 단추를 좀 잘 끼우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요, 형사 절차의 모든 단계가 중요하겠지만 변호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여러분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차피 뭐 법정 단계까지 가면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. 한번 그 재판 절차를 겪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할 겁니다. 여러분이 너무 고생하지 않고 수사 단계에서부터 바로 잡으셔야 되고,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순간은 첫 조사, 경찰에서 첫 조사를 잘 받아야 된다고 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저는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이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